94년에 시작해서 2005년에 끝나나. 그러니까 75년생인 이들이 20살부터 31살, 만 30세의 이제 이야기를 끝내는데, 그게 혹시 그 이제 가장 아름다웠던 청춘의 순간을 에서 멈추고 싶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감독님 잠깐 얘기해 주시고, 각자분에게 답을 원하는 거는 이제 75년생인 이분들이 45, 40대 중반이 됐어요. 그러면 과연 그들의 사랑은 어떻고 그들의 삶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 지금 현재 미수랑 현우는 어떻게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마지막 설명하면서 유열의 음악 앨범에 대한 마지막 인사말을 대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갑자기요? <laughs> 아니요. 아니, 아까 그런 얘기하다가 너무 전개가 갑자기 <laughs> 네.
감독님께서 일단 네.
네. 94년 시작해서 2005년이라는 게 사실은 저는 제 감독으로서의 의도는 90년대 중반에서 후반 97년, 8년 IMF 구제금융을 기점으로 한국 사회가 크게 한번 굴절이 생겼거든요. 그 굴절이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라는 관심이 이 영화를 시작하기 훨씬 이전서부터 있던 관심이어서 딱 그 시기가.